Just Do It이라는 광고로 세계 1위 스포츠 용품 브랜드가 된 나이키. 창업 이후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스포츠 혁신의 상징이 됐고 패션 아이콘으로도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키의 질주에도 제동이 걸렸는데요. 최근 경고등이 켜진 나이키에 대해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스포츠 의류 브랜드 중 하나인 나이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이키는 이제 패션 의류 브랜드로서도 인기가 상당하죠. 미국에서는 청소년들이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자리를 12년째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의류에서는 아메리칸 이글을, 신발 부문에서는 컨버스와 아디다스, 뉴발란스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하고 있죠. 또 몇 년 전부터는 마트나 백화점 같은 유통 채널을 거치지 않고 고객에게 직접 판매하는 direct to consumer, D2C 모델의 선두주자로 D2C 유행을 부르기도 했고요. 또 한정판 운동화를 특정 시간에 매장에 출시하는 드랍 마케팅과 추첨식으로 판매하는 raffle 마케팅 역시 나이키가 유행시켰습니다. 또 반대로 오프라인 매장에 물건은 줄이되 비는 공간에 트레드밀을 설치해 체험 공간을 마련하거나 온라인에서 주문한 물건을 쉽게 찾아가는 락커를 설치하는 방식으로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새로운 고객 경험을 주도하는 기업으로도 주목받기도 했죠. 그러니까 스포츠 산업만이 아니라 유통 방식, 마케팅 방식은 물론 심지어 사람들에게 열정을 불어넣는 감성적인 분야에서까지 선두를 달리던 기업이 나이키입니다. 그런데 나이키, 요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물론 전체 스포츠 시장에서의 점유율은 세계 1위입니다. 2023년을 기준으로 39%로 17%인 아디다스를 여유롭게 제치고 있죠. 하지만 그 방향성이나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해서 많은 이들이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이런 의심은 우선 주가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나이키의 주가는 2021년 11월 172.49달러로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그 후 계속해서 하락하죠. 1년이 채 되지 않은 2022년 9월 말 반토막인 82.22달러를 기록하더니 2024년 6월 27일에는 20% 가까이 폭락하면서 74.29달러를 기록, 나이키 역사상 최악의 주가 하락을 겪었습니다. 이때 증발한 시가총액만 284억 달러, 39조 원에 달하죠. 매출과 순이익도 보겠습니다. 매출은 2021년 4,454억 달러로 전년 대비 20% 가까이 성장했고 2022년 4,671억 달러, 2023년 5,122억 달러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상황은 불투명하죠. 최근 나이키는 2024년 매출이 10% 가까이 줄어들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요. 이는 최근의 주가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이익은 이미 감소세입니다. 573억 달러로 전년 대비 126% 성장했던 2021년과 달리 2022년에는 5.58% 성장에 그치더니 2023년에는 마이너스 16.20%로 급감했습니다. 2022년 605억 달러였던 순이익이 2023년 507억 달러가 되어버렸죠. 또 2023년 12월에는 향후 3년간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나이키 직원의 2%인 1,600여 명가량을 구조조정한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실제로 나이키는 2024년 6월 말 기준으로 본사 직원 740명을 해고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이 같은 부진에 대해서 팬데믹 시기 재택근무가 문제였다는 조금 핀트에서 벗어난 대책들을 내놓으면서 비판을 받기도 했죠. 그럼 대체 어떤 요소들이 나이키의 전망을 흐리게 만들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더 이상 사람들이 나이키 제품을 찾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이키가 떠안고 있는 재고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죠. 나이키는 홈트레이닝 열풍과 한정판 운동화 열풍으로 인기가 폭발했던 코로나19 시기부터 매년 생산량을 급격히 늘려갑니다. 나이키의 자료에 따르면 2020년 이후 매년 5% 넘게 생산량을 늘려왔죠. 생산량은 늘었지만 그에 비례해서 운동복의 인기는 늘어났고요. 또 D2C를 표방하면서 나이키 공식 사이트 판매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 할인 없이 정가에 판매를 할 수 있어 팬데믹 시기 나이키의 매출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팬데믹 이후 전 세계의 인플레이션 상황이 오면서 소비자들의 지갑이 닫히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급격히 재고를 늘렸던 나이키의 재고는 쌓여가기 시작하죠. 2023년에만 재고가 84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12조 원이 넘는 금액이죠. 결국 나이키는 조금이라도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 다시 판매 채널을 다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D2C 전략을 이유로 공급을 중단했던 오프라인 소매점에 다시 물건을 집어넣기 시작한 것이죠. 우선 풋라커, ABC마트와 같은 신발 멀티샵의 공급량을 늘리기 시작했고요. 2023년 10월부터는 메이시스 백화점이나 월마트, 그리고 미국의 대형 신발 할인 유통업체 디자이너 슈 웨어하우스 등에 다시 납품을 시작합니다. 결국 절반 이하로 낮춰졌던 나이키의 도매 매출 비중은 2023년을 기준으로 다시 58%를 넘기면서 나이키가 앞세우던 D2C 전략에 차질이 생기기 시작하죠. 이런 오프라인 확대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오프라인 매장은 자체적으로 세일을 많이 진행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풋라커, 메이시스 등은 2023년에 나이키 운동화 가격을 평균 44% 할인해서 판매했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시기의 평균 할인율이었던 19.4%의 2배에 달하는 할인율이고요. 여전히 10% 내외인 다른 운동화 브랜드에 비하면 엄청나게 큰 할인율이죠. 물론 나이키 입장에서는 도매로 일단 넘기고 나면 유통업체에서 얼마나 할인을 하든 나이키의 매출에는 아무 지장이 없긴 하죠. 그들이 그들의 마진을 포기하고 할인 판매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할인 판매가 되면 나이키의 브랜드 이미지에 손상이 생깁니다. 다시 그저 그런 운동복, 운동화 브랜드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또 이처럼 재고가 급격히 늘어나고 또 판매 창구가 다양하면서 D2C 전략 아래서 쌓아왔던 나이키 운동화의 희소성 역시 급격히 하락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나이키 범고래, 미국에서는 나이키 판다로 불리는 운동화 나이키 덩크 모델입니다. 아마 구독자분들도 많이 보신 모델일 텐데요. 1985년에 첫 선을 보이고 큰 인기를 끌었던 나이키의 대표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덩크 모델은 원래 농구화지만 주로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분들이 많이 신었다고 하는데요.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 스케이트보딩이 올림픽 종목으로 선정된 것을 계기로 다시 나이키가 물건을 내놓고 유명인들과의 컬래버레이션을 통해서 한정판 덩크를 내놓으며 인기가 급상승합니다. 나이키가 한정판 운동화 추첨을 위해 개발한 앱 스니커즈의 성공과 당첨된 이들이 재판매하면서 생긴 resell 열풍 역시 이 신발이 마중물 역할을 했다고 할 정도였죠. 이후 나이키는 다양한 색상의 덩크 모델을 발매하는 방식으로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초반에는 소량으로 물건을 풀면서 한정판 효과를 톡톡히 누리던 나이키는 덩크 모델의 물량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2021년과 2022년에는 연 8회, 2023년에는 연 12회에 걸쳐서 재발매를 하며 재고를 늘려가죠. 심지어 2023년 1월에는 덩크의 판매고는 15만 켤레인데 생산은 50만 켤레라 했다고 합니다. 생산량의 증가로 매출은 조금 늘었지만 희소성에 열광했던 소비자들은 금세 너무 많은 이들이 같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것에 지겨움을 느끼게 되죠.
이는 미국의 상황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은 2023년 2월 나이키의 범고래 모델을 다루는 기사에서 한때 나이키 판다는 모두의 꿈이었지만 이제는 모두가 신으면서 나이키는 더 이상 멋진 브랜드가 아니게 됐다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한국을 기준으로 정가 13만원짜리 신발이었지만 resell 가격이 30만원, 40만원까지 치솟았던 이 범고래의 인기는 꺾였고요. 이제는 멀티샵 등에서 정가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신발이 됐죠. 한정판 전략으로 과도한 resell 가격이 형성된다는 비판도 있었고 또 인기를 끌 때 기회를 잡아야 하는 나이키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나이키는 이런 과정을 통해 다시 마트에서도 접할 수 있는 그저 그런 운동복 브랜드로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굳이 구분해서 과도한 제품 공급과 할인으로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는 것이 패션 영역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면 나이키의 본업, 나이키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스포츠 영역에서의 가치 하락도 나이키에게는 뼈아픈 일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혹은 운동복을 살 때 다른 브랜드보다도 나이키를 우선적으로 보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나이키 제품의 좋은 기능 때문이겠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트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나이키의 제품이라면 운동할 때 편하다, 운동할 때는 충분히 성능이 난다, 이런 암묵적인 믿음이 있죠. 이런 신뢰는 창업 이후 나이키가 쭉 이어온 기술 혁신 덕분입니다. 대표적인 게 1979년에 선보였던 에어쿠션 기술이고요. 1995년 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내놓은 줌에어 기술이 있죠. 2012년에는 니트 소재로 신발 밑창을 만드는 플라이니트 기술로 가벼우면서도 착화감이 뛰어난 제품을 선보였죠. 또 2016년에는 러닝화에 탄소섬유 플레이트를 집어넣고 반발력과 cushioning이 좋은 새로운 밑창 소재를 도입한 베이퍼플라이 기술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2019년에는 케냐의 마라토너 엘리우드 킵초게가 이 기술을 활용해 제작한 특수 신발 주맥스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퍼센트를 신고 마라톤 풀코스를 1시간 59분 40초 만에 돌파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인간의 벽이라던 마라톤 2시간을 기술의 힘으로 뛰어넘은 것이었죠. 덕분에 이후에 수많은 육상 선수들이 나이키의 신발을 신었고요. 같은 해 세계 육상선수권 달리기 종목에서 나이키의 후원을 받는 선수들이 17개의 금메달을, 나머지 브랜드의 선수들은 5개를 따내면서 기술 도핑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나이키의 기술력이 혁신적이었다는 얘기겠죠. 오죽하면 다른 브랜드에서도 후원하는 선수들이 나이키 로고를 가리고 나이키 신발을 신는 것을 허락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일단은 이겨야 되니까요. 하지만 나이키가 D2C와 패션에 집중하는 사이 혁신은 멈췄고 경쟁자들이 나이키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나이키가 처음에 시도했던 탄소섬유 플레이트 기술은 이제 러닝화 시장에서는 일반적인 기술이 됐고요. 러닝화 딱 하나에만 집중하고 있는 호카, 온러닝과 같은 신흥 브랜드에 나이키가 밀리고 있죠. 이들 브랜드는 나이키가 주춤하는 사이 극단적인 cushioning을 강조하거나 트레일 러닝과 같은 새로운 장르에 특화하는 방식으로 나이키의 점유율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거의 듣도 보도 못한 브랜드였던 이들은 최근 몇 년 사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반면 나이키는 야금야금 점유율을 빼앗기고 있는 상황이죠. 물론 나이키의 점유율이 아직은 압도적이긴 하지만 운동화 하면 나이키, 나이키 하면 운동화였던 시절에 비하면 이런 추세는 분명 나이키의 위기라고 볼 수 있죠.
이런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 하락과 혁신의 부재 모두 나이키가 선두에 섰던 D2C의 함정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고객 접점의 축소와 데이터에 지나치게 매몰됐다는 시각이죠. 우선 고객 접점의 축소는 당연한 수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시기에는 오프라인 쇼핑 자체가 줄어든 만큼 오히려 온라인 직영몰 판매가 효과적이었을 수 있지만 오프라인 쇼핑이 재개된 지금 매장을 찾는 고객들을 놓치게 되는 것이죠. 직접 물건을 이것저것 신어보고 고민하다가 결제해서 들고 나가는 그 경험만큼은 온라인 쇼핑이 제공할 수 없었던 영역인 것이고요. 그래서 나이키는 부랴부랴 다시 오프라인 접점을 늘리고는 있지만 브랜드 가치 손상이라는 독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데이터 매몰입니다. 기업들이 D2C를 하는 이유는 브랜드 가치의 제고와 충성도 높은 고객들을 확보하는 것도 있지만 고객들의 데이터를 확보하려는 이유도 있죠. 고객들이 뭘 좋아하고 뭘 찾는지를 보다 빠르고 직접적으로 잡아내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나이키는 D2C를 통해 이 목적을 잘 달성했죠. 바로 코로나19를 거치며 전 세계에 불어온 레트로 혹은 뉴트로 감성을 누구보다 빠르게 캐치한 것입니다. 덕분에 나이키는 30년도 전에 인기를 끌었던 덩크나 조던, 에어포스와 같은 신발들을 다시 내놔서 어마어마한 매출을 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개발이 아닌 발굴이었죠. 나이키가 잘하던 기술 개발을 통한 새로운 패러다임 제시보다는 고객 데이터에 집중해 나이키의 아카이브를 뒤져서 잘 팔릴 법한 물건만 내놓다 보니 혁신은 멈췄고 어느 순간 한때 무시했던 기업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D2C와 데이터의 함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최근에 나이키를 두고 나이키의 몰락, 왕조의 몰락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시는데요. 사실 매출이나 순이익, 시장 점유율 면에서는 여전히 넘사벽 회사인 만큼 나이키가 우리 곁에서 쉽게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이키가 누적된 전략의 실패로 헤매고 있고 또 시장에서는 이를 둔 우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어쩌면 이는 한때 유행했던 D2C의 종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나이키와 함께 D2C의 선두주자였던 룰루레몬 역시 기존의 유통 채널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D2C와 관련된 브랜드들의 흥미로운 이야기는 또 다른 컨텐츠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